안녕하세요. 뉴욕의 별사탕 선생님입니다. 아이들 말씀 가운데 잘 양육하고 계신가요? 어떤 어머니께서 저에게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아이가 비교를 해서 힘들어한다고요. 아이에게 좋은 학교로 이사를 갔더니 그곳은 더 큰 수영장과 각 방마다 커다란 화장실이 있었대요. 근데 집에 와서 아이가 아, 나도 저랬으면 좋겠다. 왜 우리는 안 돼요? 하고 계속 질문하고 힘들어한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양육했으면 좋겠습니까? 하고 여쭤보셨어요. 우리 크리스찬인들도 남들과 비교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비교하는 것은 어떨 때 비교를 해야 되는지 아이들에게 잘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더 좋은 거 가졌어. 이게 더 좋아. 이 가방이 더 좋아. 이 반지가 더 좋아. 이 시계가 더 좋네. 그렇게 비교하는 거, 그런 거는 하지 않고 우리가 비교는 어떤 사람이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그런 것을 생각할 때만 비교하는 것이라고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의 도움이 필요한 곳은 어디지? 어? 내가 더 나눠줘야 할 곳은 어디지? 내가 만약 두 개 있다면 정말 내가 하나를 줘야 될 곳이 어디지? 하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비교하는 대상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세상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똑같이 가지라고 주셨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더 많이 두 개를 가져간다면 누구 한 명은 갖지 못하는 게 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하지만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서로 나눠준다면 똑같은 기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일본에 있었을 때 한 곳에 발렌티어를 갔습니다. 그곳은 어떤 곳이었냐면 이곳에 교회와 절과 유치원과 학교와 모든 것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병원까지. 그리고 이곳은 아주 아주 낮은 사람이 사는 곳들입니다. 재일교포들도 많고 일본에서 지위가 낮은 사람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 구역으로 정해놓고 다른 사람들은 이 사람들을 보면서 아, 나는 그래도 이 사람들보다 나아. 그런 마음이 갖게 했답니다. 저는 이것들은 많이 알려진 곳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이곳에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해 놓는다고 합니다. 일본은 원래 주민등록제가 없어서 누가 어디에 사는지 나의 족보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릅니다. 하지만 이곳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내가 도시로 나가도 이곳에 살았다는 딱지를 항상 붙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보다는 내가 나아. 그런 마음을 갖게 했대요.
저는 다른 나보다 불쌍한 사람들 아니면 어려운 사람들을 저보다 더 불쌍하다 그렇다는 마음 자체가 조금 싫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체로 정말 행복할 수 있거든요. 저도 정말 없을 때에도 아이들과 즐겁게 지냈을 때가 행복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 내가 돈이 없거나 아니면 조금 가진 것이 없는 모습을 부자들이 봤을 때는 아, 저 사람 정말 힘들게 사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정말 그 사람 한 명 한 명은 정말 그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함부로 누군가를 불쌍하다 생각하는 것 자체도 저는 그것도 좋은 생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우리 아이들이 너무 큰 것만 바라보고 옆에 있는 거 갖고 싶다, 어, 내가 저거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자꾸 하는 것보다는 내가 정말 도와줘야 될 것이 어딘가를 생각하는 것, 우리 비교라는 것은 정말 내 도움이 필요한 곳이 어딘가 생각하는 것이 비교하는 거야 라고 가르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마음도 솔직히 더 좋은 거 갖고 싶고 하는 거, 그런 아이들의 마음까지 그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 어떻게 그렇게 갖는 것보다 부모님들이 아, 엄마도 가니까 정말 수영장이 더 크니까 너무 좋더라. 와, 화장실에 있는, 와, 방에 있는 그 화장실이 운동장 많았더라. 그래서 같이 공감하시고 아이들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끌어서, 그런데 우리가 정말 내가 이 가진 두 개 중에 한 개를 나눠줘야 될 때가 어딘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유도하시는 부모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자꾸 연습이 되면 함부로 누구를 불쌍하게 생각한다던가 안 되게 생각한다던가 그리고 너무 부러워하다던가 그런 마음들 많이 자제시키고 그리고 세상에 보는 바라보는 눈을 많이 바꿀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 오늘도 즐거운 양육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